안녕하세요 여러분, 팬텀하츠 마왕입니다. 오늘 저는 한 폐 요양원에 왔는데요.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입구부터 진짜 무서운데 이 근처 산 비슷하게 있고 건물이 살짝 보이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너무 무섭다. 뭐야 여기? 아니, 역대급 분위기인데요 이거? 어, 역대급 분위기인데? 뭐야? 와, 비명 소리 같은 게 계속 들려. 와, 잠깐만. 여기는 샤워실 같은데, 어? 아닌가? 아니, 이거 무슨 요양원이라고 들었는데, 뭔가, 어, 층이 이거 하나인가 봐요? <laughs> 큰일 났다. 일단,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그죠? 어. 이게 건물이 여러 개인가 봐. 그러니까 동, 동이 여러 개인 것 같아. 야, 여기 진짜 역대급으로 무섭다. 캐비넷 안쪽 한번 볼게요. 아, 전체적으로는 다 비어있네. 일단 여러분, 문제는, 문제가 하나 있는데요. 역대급으로 너무 무서워요. 침대가 왜 무섭지? 저 병상 침대 같이 돼 있는 게 있어가지고 너무 무서워. 그래도 이 한 동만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서 여기 한번 고스트 튜브를 하면서 다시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계세요? 자, 고튜브 온 됐기 때문에. 계십니까? 특별...
더 가까이 오세요.
더 가까이 오라고요? 어디, 어디로 가까이?
외부에 있습니다.
아, 외부에 있습니다라고 하네요. 외부에 있어요? 이 안은 아니고, 아, 여기가 아니고 바깥에 있으니까 오라 그러는 거구나. 들어가겠습니다. 어머, 여기 왜 이래? 여기 왜 뚫려 있니? 아마 이렇게 북 장구 있는 거 보니까 요양하시는 분들이 취미로 하는 것처럼 느껴지고요. 그리고 이런 지팡이들 있는 걸로 보이고요. 거동 불편하신 분들이 짚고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는 그런 거. 야, 근데 너무 무섭다 이거.
제발 가죠.
나가란 뜻인 건지 외부로 더 가까이 오라는 건지 모르겠네요. 성경책인 것 같고 모포들이 엄청 있어요. 여기 계시면 신호 한번 주실 수 있어요? 어디요? 헐! 봤어요? 헐! 간다. 멀리 간다. 갔어. 멀리 갔어. 멀리 갔어. 어디 가셨지? 뭔가 이상한데요? 이쪽으로 오시진 않아. 선생님, 제가 오면 안 되는데 왔나요? 완전 간 것 같아요. 그죠? 헉! 저 끝에 계시는데. 아니, 왜 그냥 이렇게 있는데 뭐가 보이는 느낌이지? 저 끝에 뭔가가 있는데 어떻게 저쪽을 한번 가볼까요? 어쩔까요? 어, 여기는 바깥으로 이어지는 거네. 어? 갑,
두 사람이 있습니다.
두 사람이요? 여기 갑자기 튀네요. 그죠? 여기 계신가요? 여기 계세요? 딱 소리. 아, 뭔가 저 의자에 앉아 계실 것 같은 느낌인데? 그지? 저 시커먼 의자 쪽에 앉아 계실 것 같아요. 초코파이 한번 의자 위에 한번 놔보도록 할게요. 근데 제 초코파이가 너무 둔감해져서 지금.
소리 좀 나다가 멈출 거예요. 멈췄죠? 초코파이가 굉장히 둔감해져서 직접 건드리지 않으면.
의사.
의사? 의사? 의사세요? 아니면 헐? 헐? 너무 무서워. 나 지금 소름 돋았어, 여러분. 저 지금 소름 돋았어. 의사세요? 선생님 이야기 좀 할 수 있을까요? 탕 소리?
오래된.
오래됐다고요? 오브 아니야? 오래됐다고요? 벌레인가? 오브인가? 선생님, 그 의자에 있는 거 한번 소리 내서 한번 만져보실래요? 괜찮아요. 한번 만져보세요. 여기가 나이 드신 분들이 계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 혹시 모르니까 고불도 한번 같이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여기에 도착했습니까?
숙박권이 안 나와서요. 여기가 보이나? 여기면 일단 장비 반응은 다 보이죠? 계시면 신호 한 번만 주실래요, 저희한테? 어? 뭐야? 고스트볼?
나는 남고 싶.
어? 이쪽에 오신 건가요? 고불 세팅 아니었지. 뭐였지? 고불 다시 울린 거예요? 아니지. 이 안쪽으로 들어오고 계세요? 여기 있나봐. 선생님, 저한테 지금 신호를 보내주고 계신데 저랑 얘기 좀 하실 수 있어요? 소리, 딱딱 소리가 나요. 하얀 게 슬로우로 움직인다고. 제 생눈으로는 잘 안 보여요. 생눈에서는 안 보여요. 화면 왼쪽 하단에? 어? 어어어어!
여기 모이고 계시나요? 저기가 문이 열려 있어서 그런가? 저 문 좀 닫고 와도 될까요? 와, 오브다. 오브. 지금 내 눈에 보여. 오브가 내 눈에 보이는데?
어떻게 지내세요?
여기, 여기, 여기. 방금 내 눈에 보였어. 오브가 애초에 지금 이렇게 움직이는 거. 생눈으로, 화면이 아니고 생눈으로 보였어. 생눈으로. 나 생눈으로 본 거 처음인 듯? 하, 이거 사진 찍었어야 되는데. 오브는 어떤 영체가 형상화돼서 어, 부유하고 있는 걸 얘기할 거예요. 지금 이곳으로 다 오는 것 같은데? 선생님, 이쪽으로 와보세요. 저거 한 번만 건드려주세요. 재미난 장난감 있죠? 셋, 둘, 하나. 지금 한 번만. 어? 뭐지? 방금은 벌레 아님? 여러분, 이게 벌레나 먼... 헐.
보고 있다.
절 보고 계세요? 선생님, 절 보고 계시나요? 숨어 한번 해볼게요. 이쪽 보고 계세요? 저 구경하고 계세요, 선생님, 지금? 어? 봤어요? 오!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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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 왔어, 여기 다 왔어, 여기 다 왔어. 선생님, 선생님이 그거 만지셨나요? 잠깐만, 잠깐만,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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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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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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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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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야, 일단 나가. 잠깐만, 어머, 문, 문이래, 문, 어떻게, 어떻게, 잠깐만, 일단 나가, 일단 나가, 일단 나가, 잠깐만. 아, 어떻게, 야, 잠깐만, 어떻게, 어떻게, 나 저거 어떻게 가질러 가. 잠깐만, 선생님. 아, 장비 회수를 안 해갖고 못 뛰었어. 바깥에 소리 계속 나. 여기에서 막 터널.
터널.
여기가 지금 찰박찰박 하거든요. 여기에 물기가 엄청 많아요. 근데 이거 걷는 소리가 계속 나. 아, 어떡하지? 아, 뭐야, 이거. 선생님, 제가 간다 그래서 화났나요?
제가 간다 그래서 화나셨어요? 여기서 녹음까지 한번 할 거예요. 녹음까지는 해야 돼. <laughs> 너무 무서워서.
말하고 싶어요.
말하고 싶어요. 자, 녹음해드릴게요. 녹음 한번 도와드릴게요. 녹음 진행하겠습니다. 벌레야. 저거는 벌레예요. 저건 벌레예요, 여러분. 이 번이 아, 네, 알겠습니다.
들어주세요.
해드릴게요. 삼 번에 녹음될 거예요. 삼 번에. 아, 너무 무섭다. 선생님, 이곳에 계세요? 저랑 얘기하고 싶으시면 아까 그 소리 좀 다시 한번 내주실래요? 녹음하는 거 싫어요?
그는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아니에요. 여기 선생님 계시다는 것만 알면 저 바로 갈게요. 여러분, 이상한 게,
난 당신을 들을 수 있습니다.
헐, 좀 이상한 게요. 저 소리 엄청 많이 났었는데 녹음 시작하니까 그런 소리가 다 사라졌어요. 소리가 엄청 많이 들렸었거든요, 원래. 자, 들어볼 거고요. 여러분, 소리 큽니다. 선생님, 이곳에 계세요? 어? 걸어오는 소리? 선생님, 이곳에 계세요? 저랑 얘기하고 싶으시면 아까 그 소리 좀 다시 한번 내주실래요? 계시다는 것만 알면 저 바로 갈게요. 가지 말라는 건가? 처음에 구두 소리 났어요. 이거 도망가는 소리 같아. 천천히 걷는 구두 발자국 소리 나지 않아요? 이렇게까지 녹음에 아무 소리가 안 당긴다는 건 여러분, 갔다는 건데?
당신은 돌아왔습니다.
저 도, 누가 돌아왔어요? 저요? 선생님, 거기 계세요? 거기 계신 분, 거기 계신 분, 그 옆에 공도 한번 만져봐 주세요.
여기에 있었다.
<laughs> 여기에 있었어? 갔어요, 지금은? 근데 너무 무서워요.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 장비 반응 소리. 누구세요? 계세요? 누구세요? 발소리까지는 아니고.
그는 누구입니까?
저는 팬텀하츠 마왕이라고 합니다.
아니, 이런 소리들이 아까 녹음할 때는 안 나다가 왜 녹음을 끄니까 나는 거야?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네.
여기.
여기 어디요? 여기 왜요? 자, 일단 여기는 갖고 나갈 거예요. 여기 이, <laughs> 이 의자에. 아, 무슨 촉이 이러냐. 나는 이 의자에 뭐가 있긴 있어요. 그리고 고스트볼 바로 갖고 가겠습니다. 선생님, 이것 좀 갖고 갈게요. 괜찮죠? 아, 망가졌다. 망했네. 안테나 집어넣었다가. 아까 일...
다시 오세요.
왜요? 왜 다시 와야 되죠? 다시 가야 하는 이유를 말해주세요. 선생님, 저 무섭거든요? 작작하세요. 지금 소름 돋았거든? 어, 뭐야? 어, 뭐야? 야, 뭐 움직였는데? 여기, 아, 뭐야? 잘못 봤겠지? 잘못 봤겠지? 카메라 안 나왔나? 소리 나는데. 선생님, 저 갈 거예요. 일단 나갈 거예요, 여기에서는. 어? 천장에서 물이 떨어졌나, 지금? 벌레들이 꽤 있습니다. 아, 잠깐만. 야, 여기 너무 <laughs> 무섭다.
다시 오세요.
다시 오라고요? 계속 다시 오래네.
왼쪽으로.
어? 야, 뭐야, 왼쪽에 길이 있어. 응? 불빛? 헉, 뭐야? 야, 너무 커, 여기. 이렇게 큰 건물이었어요? 오늘은 시간이 많이 지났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노리고 있는 건 이게 실제로 당구를 쳐서 이 백구가 표적구 맞히고 오른쪽 시네루로 요걸 맞히는 그런 걸 기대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정말 기가 막힌 폴터가이스트 현상이 되겠죠?